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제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사 절, 아, 신약 백육십육 쪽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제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통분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가라사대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가로에, 가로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아버지, 아버지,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신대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아버지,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아멘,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불로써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저희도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아멘, 아멘,
예수께서 가라사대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어, 우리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타난 가장 큰 사건은 십자가의 죽음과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사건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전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고 최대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물론 예수님의 모든 것을 보면 신비 아닌 것이 없습니다.
아멘,
섬기는 종으로, 또한 사랑의 실천자로, 그리고 기적과 표적을 행하신 권능자로 그의 생은 실로 경이적인 것이었습니다.
주님, 아멘,
그러나 예수님께서 행하신 권능 가운데서 최고의 표적은 바로 다름 아닌 죽은 자를 살리셨던 것입니다.
아멘,
어떤 종교에서도 엄청난 종교가 많지만 다른 이적들은 행할 수 있습니다.
뭐 술수를 쓰거나 마술을 하거나 어떠한 행위를 가져서 막 이렇게 없는 것도 있게 만들고, 뭐 사람이 위에 있다가 떨어지기도 하고 위에 있던 것이 올라가기도 하고, 이러한 이적은 타 종교에서도 나타납니다. 그걸 부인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귀신에게도 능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욥을 성경에 보면 욥을 하나님께서 귀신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마귀에게 능력을 주시죠. 욥아, 아 귀신에게, 야야, 저 동방의 의인이라고 하는 욥에게 네가 한번 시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네 마음대로 해봐라.
아버지,
그런데 딱 한 가지의 조건은 네가 저 욥을 죽이지는 못할 것이다.
아버지,
그것 외에는 내가 다 허락하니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 라고 해서 이제 귀신이, 이 사단이 욥에게 갖가지 고통을 주게 됩니다. 뭐 기와짝으로 몸을 긁는 것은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고요. 자기 아내와 자기 자식 열 명을 모조리 다 죽여버립니다.
아버지,
자, 다시 말해서 귀신에게도 능력이 있습니다.
아버지,
귀신도 사람을 죽이지도 못, 죽이지 못하는 그러한 고급 변화는 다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귀신을 만만하게 보시면 큰일 납니다.
아버지.
사단도 얼마든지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늘 깨어서 기도하고 사탄을 물리칠 수 있는 늘, 늘 유비무환 방비된 상태로 우리가 있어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성경 마가복음 제오 장 사십일 절 거기에 가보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제칠 장 십사 절에 가보면 나인성의 과부의 죽은 아들을 죽은 당일에 살리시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입니다. 이 말씀은 참으로 중요한 의미가 아, 주어진 말씀인데, 왜냐하면 부활하실 예수님을 지금 예시하고 있는 말씀이다라고 여러분 보셔야 합니다.
아멘.
단순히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예수님께서 살리신 사건을 그냥 나사로가 살았던 것으로만 국한시킬 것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 예수님께서도 죽은 지 사흘 만에 일어나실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고 있는 장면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멘.
이 나사로, 나사로라고 하는 이 말은 히브리어로 엘르아살이라고 하는 바로 하나님은 도움이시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존하는 자, 현재적 표현으로 하면 나사로는 우리 성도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의 우리 성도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멘.
지금의 저와 여러분들을 가리킨다는 뜻입니다.
아멘.
이 나사로가 지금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병이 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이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병은 죽을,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아들로 인하여 영광을 얻게 하려 합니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본다면 사람이 병들어 죽은 것 같지만 실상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의거해서 분명히 나사로가 죽은 것 같지만 병들어서 죽은 것처럼만 보여지지만 실상 그런 것이 아니에요.
아버지.
그럼 뭐예요? 다른 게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불러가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불러가는 것. 다시 말하면 결국 나사로는 죽어 장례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그렇죠? 나흘이 지난 후에 오늘 예수님께서는 베다니 마을로 오시게 되었습니다. 말씀대로 죽음의 잠에서 나사로를 다시금 깨우러 오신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죽음에서, 잠에서 성도들을, 오늘 우리들을 죽음에서, 잠자고 있는 영혼에서 우리를 깨우러 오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멘.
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영광의 각본대로 지금 베나, 베다니로 지금 뚜벅뚜벅 걸어오시고 계십니다.
아멘.
오늘 이 사건은 일반적인 죽음이라기보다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자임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죽은 나사로의 그 죽음을 지금 우리들에게 살려주시는 사건으로 지금 보여주는 것인데, 다시 말하면 오늘 이 말씀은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죽어있는 영혼이라, 우리가 지금 죽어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살리실 때에 우리가 벌떡벌떡 일어나서 주님의 영광을 맛보게 되고, 이 영광을 우리가 죽음에서 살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 아까 이야기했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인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영광을 만방에 나가서 증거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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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멘. 아멘.
성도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부르시는 음성을 잘 들을, 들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외면하거나 터부시해서 그냥 지나치게 되면 우린 잘못하면 깊은 수렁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큰 소리로 오늘 뭐라고 하셨습니까? 나사로야 나오라. 나사로야 나오라. 어디서 나오라는 것입니까? 죽음, 무덤에서 나오라는 것입니다.
아멘.
무덤은 죽은 자가 누워있는 곳이지요. 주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에게 어둡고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빨리 헤쳐나오고 빨리 빠져나올 것을 지금 우리에게 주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죽음의 무덤에서 나와야 합니다. 요셉이 보디발 이 아래의 유혹의 자리에서 도망을 쳐서 나왔습니다.
아멘. 아버지.
그것처럼 성도는, 여기 앉아 계신 우리 모든 성도는 죄의 유혹으로부터 속히 빠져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유혹이 어떤 것이 지금 여러분들을 가로막고 있습니까?
아버지.
아, 목사님, 저는 이것만큼은 도저히 그냥 이겨낼 수가 없어요. 기도하고 떼내면 또 갔다가 붙고, 또 기도하고 떼내면 또 와서 달라붙고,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아버지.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라고 다를 것 있나요? 저도 떼내면 또 달라붙어. 기도하고 멀리 갔다 싶으면 또 와서 달라붙어.
이게 바로 우리 지금 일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이것은 끊임없이 우리를 엄습해 올 것입니다.
아버지,
그러나 이 부분을 얼마나 지혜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빗대어 우리가 잘 물리치는 사람들은 승리할 것이요, 그러지 못한 사람들은 다 자빠져서 패배의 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그리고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있지요. 물질과 쾌락의 도시 소돔에서 그만 주저주저하다가 모든 것을 잃고 그만 혼자서 살아남은 부끄러운 구원의 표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주님,
물론 딸들도 나와가지고 뭐 이렇게 같이 구원을 받긴 했지만 그 나중에 추태를 부리지 않습니까?
아버지,
삼손, 여러분 잘 아시죠? 삼손은 어떻습니까? 이 들릴라의 무릎에 머물다가 그만 두 눈이 뽑히는 그런 비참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아버지,
여자 노름에, 여자 치마폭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이 그 순간을 잊어버리니 결국 잡혀서 결국 두 눈을 그냥 깔꼬리로 두 눈을 뽑아버립니다.
아버지,
그래가 어떻게 됩니까? 두 눈을 뽑았으니 장님이 됐지요. 장님이 되고 나중에 결국은 회개합니다.
아버지,
다시금 힘을 회복합니다. 다시금 그 기둥을, 성전, 성전이 아니라 그 나쁜 사람의 왕의 그 안에 있는 기둥을 밀어서 자기도 함께 죽게 되는, 모든 사람을 죽게 하고 나쁜 사람을 죽게 하고 자기도 죽게 됩니다. 죄를 함께 받는 것이죠.
아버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좋게 말할 때, 좋게 부드럽게 말할 때 우리는 그 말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 것이에요. 매 맞고 매 맞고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도 매를 맞고 듣는 사람이니 지혜롭다고 할 수 있지만 그 죄를 못 참는 사람도 있어요.
아버지,
그러니까 에라 모르겠다, 내가 좀 실수한다고 주님 나를 버리시네. 그래 횡간히 세상으로 도로 돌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기투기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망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곧 이때라, 이때라, 이때라 하는 우리 찬양 이백육십이 장 찬양이 기억납니다. 주의 긍휼을 받을 때, 주의 음성을 들을 때가 바로 온다는 뜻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똑같은 음성이라도 이게 주님의 음성인지 아니면 마귀가 주는 귀신이 주는 음성인지 분별의 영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아멘.
오늘 무덤에서 나온 사람은 죽음의 옷을 벗어야 합니다. 수의, 죽을 때 입는 옷, 무덤에서 나온 사람, 이제 우리가 죽었다가 주님의 음성을 다시 듣고 다시금 갱생하고 다시금 회복되고 다시금 산 사람은 다시는 죽은 자의 옷을 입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다시금 수의를 벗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한 번쯤, 두 번쯤, 세 번쯤은 주님께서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에 한 번, 세 번 정도는 기회가 있다 하지만 우리가 잘못해도 주님은 기회를 주십니다. 때로는.
아버지,
그게 어떤 사람에게는 한 번에 끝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세 번에 끝나는 사람이 있고 사람마다 다 다를 것입니다.
아버지.
그 기회가 끝나면 안 됩니다. 자, 주님께서 옷을 벗어라, 수의를 벗어라 라고 할 그때에 우리는 과감하게 벗어 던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시 살아난 나사로를 향해 이제 네가 그 수건과 두루마리를 풀어 다녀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육체는 살았으나 심령이 가리워져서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진리를 직관할 수 없는 그 더러운 수건, 나를, 나를 갖다 꽁꽁 묶어서 나를 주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했던 그 더러운 수건을 벗어 던져버려야 된다는 뜻이에요.
아멘.
이 수건은 구약에 보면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했던 그런 휘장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휘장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결국 열려졌다는 뜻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우리가 지금 그나마 자유를 누리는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죽음으로 돌아가셨을 때에 그때 바로 순간에 성전의 휘장이 이쪽에 저쪽에 있던 것이 둘로 칵 찢어져 가지고 둘로 나뉘어진 것입니다. 그게 바로 주님을 뜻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죽어주심으로 죄에서 해방되고 우리는 다시금 자유를 찾게 되었다는 징표인 것입니다.
아멘.
성도는 위선과 거짓의 가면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아버지,
진실되어져야 하고 진리 안에 주 안에 거해야 합니다.
아버지,
수족을 묶은 끈을 여러분 오늘 풀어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을 동여매고 있는 죽음의 끈을 빨리 벗어버려야 합니다.
아멘,
나사로처럼 말이죠. 율법과 죄악의 끈을 풀고 진리 안에서 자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끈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도우심을 뜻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직도 세속에 묶여 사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아직도 죽음에 매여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는 산자의 본질이요 최대의 그것이 축복입니다.
주님,
여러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부터 나와서 밝고 찬란한 주님의 품속에서 늘 아름답게 풍성하게 거하시는, 진리 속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응?